리빙센스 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씨네이십일의 기자였고 패션 매거진 기계 피처 디렉터, 허프포스트 코리아의 편집장을 역임한 김도훈 작가의 아파트를 소개합니다. 그의 표현대로 쓸모없지만 쓸모있는 것들로 가득한 감각적인 인테리어가 인상적인데요. 삭막한 도시 안에서 낭만적인 공간을 완성한 김도훈 작가의 집을 살펴볼까요? 작은 방이 세 개 있는 아파트는 작가와 반려묘 한솔로가 살기에 적합한 공간입니다. 아쉽게도 한솔로는 촬영팀이 들어온 후 침대 밑에 숨어서 꼼짝도 하지 않았지만요. 방 세 개는 침실, 서재, 드레스룸으로 사용하고 다이닝 공간은 식사도 하고 원고 작업도 하는 공간입니다. 거실에는 좋아하는 물건들을 진열해 놓았는데요. 커다란 사이드보드 위에 장식품들과 소파 뒤에 포스터, 사진 작품들이 이 집에서 가장 눈에 띄어요. 평소 인테리어에도 관심이 많았다는 그는 아파르토멘토 같은 일상적인 취향과 감각을 지닌 잡지를 즐겨봤다고 합니다. 집안을 가득 채우고 있는 재미있는 물건들은 출장과 여행길에서 사모은 것들이 대부분인데요. 그의 제품 구매 원칙은 단 하나. 처음 봤을 때 마음에 들면 바로 구입하는 것입니다. 여행길 노점상에서 접한 물건을 다시 만날 일은 극히 드물기 때문이죠. 그렇게 모은 귀엽고 재미있는 물건들이 집안 곳곳에 자리하고 있는데요. 거실의 사이드보드와 책장, 주방의 진열장에 모아둔 물건들을 한번 눈여겨보세요. 그 중에서도 가장 마음에 들어하는 아이템은 루이스 폴센의 판텔라 플로어 스탠드. 구입할 때는 너무 흔하고 가품도 많아서 고민했지만 이것만큼 어디에 놓아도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조명이 별로 없었다고 합니다. 김도훈 작가에게 집은 나의 내면을 모두 끄집어내서 보여주는 공간입니다. 집을 보는 순간 이 사람은 이런 사람이구나 하는 느낌이 오기 마련인데 작가가 좋아하는 물건과 취향이 모여있으니 너무나 진솔한 작가 자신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죠. 보는 사람의 마음에 들든 안 들든 작가의 내 멋대로 인테리어 어떠셨나요? 앞으로도 어떤 아름다운 물건들이 그의 집에 들어오게 될지 정말 궁금하네요.